9월 2일 설린 5분 묵상, 오늘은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최근에 어떤 분에게 맛있는 수제비를 얻어 먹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 배경화면 때문에 수제비의 모습이 온전하게 잘 드러나지 않지만 어쨌든 오랜만에 정말 맛있는 수제비를 배가 부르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다는 이야기를 농담처럼 하려고 그분에게, 사주신 분에게 정말 배가 터질 것처럼 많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내가 밥을 사줄 순 있지만 배가 부른 것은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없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구나. 밥은 다른 사람이 사줄 수 있지만 배가 부른 것은 결국 나의 몫이구나. 누가 어떻게 해줄 수 없는 부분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얘기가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어지지만 그 말씀을 믿고 담아내며 또한 살아가는 것은 그 누구도 해줄 수 없는 나의 몫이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수많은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믿고 담아내며 살아가는 것, 그것까지는 누군가 해줄 수 없는 나의 몫이며 내가 해야 될 것입니다. 결국 나의 몫이라는 것은 내가 듣고 내가 받은 말씀을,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어떻게 삶에서 실천하는가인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야고보서 2장 14절 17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새번역 성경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평안히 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하면서 말만 하고 몸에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결국에 우리의 믿음이 행함이 반드시 따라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이라는 것은 그 믿음을 실천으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항상 함께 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말로만 내뱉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귀로 듣고 말로만 내뱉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또한 그 믿음을 실천함으로 삶에서 살아내는 것이 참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라는 찬양을 제가 참 좋아합니다. 가사는 화면에서처럼 다음과 같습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사랑이, 기쁨이 흘러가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말씀, 우리가 믿고 있는 것들, 그러한 신앙을 마치 향기가 저 멀리 퍼져가고 나의 삶의 공간을 가득 채워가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 되어 실천하면서 생명과 사랑과 기쁨을 삶에서 나눠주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런 하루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